카레는 늘 돼지고기, 감자, 당근, 양파. 여름 채소로, 봄 채소로 카레 맛을 좀 즐겨보시자고요. 이런 카레 레시피 보기 어려우실걸요? 어서 오세요. 한 주일 잘 지내셨어요? 저는 일 년 중에 제일 제가 힘을 얻고 제일 신나는 계절이 봄이잖아요. 이제 막 꽃도 피고요. 새싹도 꽃이 떨어지면 새싹이 막 분주히 뾰족뾰족뾰족 나오고요. 개나리부터 시작해서 흐드러진 꽃들을 볼 수 있잖아요. 지금 저희 마당에도 철쭉들이 피기 시작해서 일 년 중 저희 마당이 제일 이쁠 때. 그래서 아주 요즘에 신나 있죠. 근데요, 이제 봄이 되니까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저 같은 사람은. 겨울에는 껴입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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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아우, 빅마마는 원래 뚱뚱하니까 변명이 됐는데 이제 저도 벗어야 되잖아요. 오늘은요, 정말 저처럼 걱정 많은 이런 분하고 비건들 있죠. 여름 채소로, 봄 채소로 카레 맛을 좀 즐겨보시자고요. 감자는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. 감자를 넣으니까 밖에 기온은 높아지는데 입이 텁텁해져요. 피만 넣을 거예요. 토마토 넣고요. 가지 넣을 거예요. 양파 넣고요. 이게 전부 다예요. 그리고 시중에서 판매하는 그런 그 카레 있죠. 왜 이런 바. 이거에다가 저는 여기다 조금 제가 가미할게요. 아마 이런 카레 레시피 보기 어려우실걸요. 일단 우선 재료 준비해요. 피망. 피망부터 좀 넣을게요. 사실은요, 아주 썩 매콤하진 않아도 이렇게 피망 안에 들어있는 요거 있죠. 요거. 이게 태자라고 그래서 씨하고 그 뭐야, 이 피망하고 연결해 있는 게 이 태자예요. 비타민 C가 제일 많은 부분이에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거 버리지 마시고 저는 이렇게 뚜벅뚜벅 썰게 할 겁니다. 마음대로 썰으세요. 조금 큼직큼직하게. 요런 거는 파프리카보다 피망이 좋아요. 저 뭐 얼마큼 넣어야 돼 그런 구분은 없지만 그래도 저는 피망이 좀 많으면 개운해요. 고추 같은 향이 나서 개운한 맛이 있어서 저는 이 재료 중에서 피망을 좀 넉넉히 넣어볼게요. 피망이 푹 무르면 재미가 없잖아요. 이렇게 각이 많이 지면 물러지는 면이 적어요. 시간이 가도. 자, 여기다가 토마토 좀 자그만해서 육 등분 합니다. 한 요런 정도, 한 입 크기 정도로 하세요. 익으면 이게 좀 물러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자, 나중에 어차피 형태 찾으려면 잘 안 보여요. 카레는 참 희한하죠. 우리 기억엔 카레는 늘 돼지고기, 감자, 당근, 양파. 이게 다죠. 우리 엄마도 굉장히 옛날에 요리쟁이였, 솜씨쟁이였는데 딴 집은 엄마들은 곰국 끓여놓고 나 어디 가잖아요. 우리 엄마는 카레 해놓고 어디 갔어요. 이렇게 사 등분 정도 잘라줄 겁니다. 이렇게 모든 재료를 큼직큼직하게 갈 거예요. 이거 예전에 제가 최고 요리 비결에서 이거 메뉴 해가지고 최고 시청률 나왔던 메뉴예요. 요새 햇양파가 나와서 정말 지금 양파가 맵지 않고 달고 일 년 중에 제일 맛있을 때예요. 그리고 양파가 이렇게 혈관을 맑게 청소, 혈관 청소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술 드시는 분들, 담배 드시는 분들 양파 많이 드세요. 그 다음에 가지예요. 가지가 그렇게 좋은 채소인 걸 옛날에는 맨날 엄마가 밥에다가만 쪄줘서 튀겨도 뭐 가지는 뭐 볶아도 다 맛있잖아요. 소금물에 좀 담그시면 더 좋아요.
물 일 리터면요, 소금 이십 그램 정도에다 절일게요. 이십 그램이라면 밥숟가락 하나로 수북하게. 저는 티스푼이니까 이거 세 개 하면 이십 그램 되겠죠. 이렇게 저어놓고요. 여기다가 아린 맛을 좀 빼려고 해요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을게요. 올리브오일이나 뭐 포도씨 오일이나 어떤 기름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건 기름이 중요하진 않아요. 양파부터 갈게요. 국물이 많은 훌렁한 카레가 아니고 이거는 빡빡한 그런 카레로 갈 거예요. 여기다가 가지. 이거 아직 십 분 정도 안 됐지만 원래 방송국 시엔 빨리 돌아요. 그러니까 자, 가지가 익으면요 약간 초록빛이 돌아요. 그러면 가지가 제대로 익어가는 거예요. 오늘은 고기는 일절 안 넣을 거고요. 요 네 가지 채소로 가늠할 겁니다. 오늘 맛을 낼 거예요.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 넣어줄게요. 후추 미리 가네요. 미리. 자, 여기다가 토마토. 정말 토마토 없으면 요리 선생들 뭘로 요리할까요? 토마토가 있어서 정말 건강한 요리 할 수 있잖아요. 오죽해서 뭐 스페인 사람들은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했겠어요. 그죠? 저는 지금 센 불에서 볶고 있습니다. 제가 왜 먼저 양파를 내, 내서 향을 낸 다음에 가지 넣고 이렇게 했는지 아세요? 양파가 가장 맛있잖아요, 이 안에서. 그래서 양파를 볶아주면 양파 익으면서 나는 향들이 가지나 토마토의 맛을 배, 향을 배주죠. 큰 조미료 없이도 맛을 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가 윤기가 이렇게 돌아요. 저는 여기다 피망만 빼고 이제 카레를 넣을 텐데, 파는 요 카레 바 있잖아요. 그게 백 그램이면 물을 사백 그램 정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미리 저는 풀어놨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풀어서 쓰면 훨씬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죠. 완전히 다 안 풀어도 괜찮아요. 이 루 자체가요, 이 안에 전분도 들어있고 조미가 된 거기 때문에 다른 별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. 그런데 저는 이렇게만 하면 요리 선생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요리 선생인 척 하느라고요. 자, 토마토 케첩 넣을게요. 여기다가 설탕이요, 한 큰술. 자, 요거는 돈가스 소스입니다. 시중에 파는 우스타 소스. 자, 이렇게 한 큰술만. 이렇게 해서 저는 센 불에서 한 십 분 정도 끓이고요. 그런 다음에 약한 불로 옮겨서 가지가 무를 때까지 그렇게 끓일 겁니다. 기다리면 기가 막힌 맛있는 카레 되죠? 기다려보세요. 너무 맛있는 냄새 나죠? 사실 음식을 한다라는 게요, 제일 신나는 건 어떤 음식이 돼갈 때 내가 그 제일 먼저 먹어볼 수 있잖아요. 그 모양 제일 먼저 볼 수 있잖아요. 다 됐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끓어요. 자, 드셔보세요. 간이 얼마나 기막히게 맞았나. 어. 맛있죠? 카레 같은 건 그냥 국자가 아니라 꼭 이렇게 양념에 소스 따르는 이런 국자를 따르고 싶을까요? 자, 이렇게 전 여기다가 따라 볼게요. 이렇게, 아, 덮을 생각이 아니었는데. 아이, 어떡하지? 망했다, 오늘. 망했다, 망했다. 원래는 여기다 할 거였단 말이에요. 더, 여기도 덮죠, 뭐. 여기도 덮으면 되죠. 뭐 내가 주는 대로 먹잖아요. 모두들. 이렇게 하죠, 뭐. 저는 제가 쓰는 젓가락별로 이렇게 스툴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꼽아놨어요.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할 때 이 젓가락들을 쓰죠.
이렇게 넣죠 뭐. 아, 밥이 하얗게 있으면 더 예쁠 건데. 그래도 난다긴다 하는 요리 선생인 저도 이렇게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. 만약에 이렇게 실수하잖아요. 빡빡 우기세요. 어, 나 덮밥 하기로 했잖아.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. 그냥 이렇게 먹어. 이렇게 뻑뻑 우기면 돼. 약간 뻔뻔하게. 자, 이렇게 파 좀 뿌려주시면 더 우리 맛에 가깝죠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여름 카레예요. 일 리터짜리 우유나 오백 밀리리터짜리 우유통 있죠? 그걸 잘 사용하면 되게 좋은 보-, 보관 용기예요. 그게 테트라팩이라고 또 이렇게 종이로 돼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깨끗이 씻어서 말려서 랩 싸서 오백 씨씨 정도 넣어 놓으시면 한 끼 밥 충분히 먹어요. 그러면 우리 즉석밥 있잖아요. 하나 그거 뚜껑 꽉 열어서 렌지 해가지고 탁 부어서 한 끼 드세요. 밥 걸리지 마세요. 꼭 챙겨 드세요.